취미탐험. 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탐험대장 곰씨고요. 오늘의 취미탐험은 저글링입니다. 컨택트저글링 9번째 시간인데요. 지난번에 배웠던 이니그마 잘 되시나요? 잘 안되더라도 우리는 취미인이니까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스트레스 받기보다도 재미있게 그 연습하시는 걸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뭐든지 연습하는 과정에서 내가 점점 나아진다는 것이 느껴질 때 행복해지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못한다는 것이 부끄럽다기보다는 못하니까 더 잘할 수 있다 라는 희망을 가지고 뭐든지 도전하는 편입니다. 아무튼 오늘 함께 배워볼 것은 이니그마 응용입니다. 자, 이 동작입니다. 어떠신가요? 간단하죠? 아주 간단하지만 배워두면 여러분의 컨택트저글링 표현력이 훨씬 풍부해지니까요. 함께 차근차근 배워보겠습니다. 혹시 이니그마를 아직 할 줄 모르는 대원들은 여기를 눌러서 배워오시는 것이 좋고요. 그렇지 않고 그냥 재미로 볼 대원들은 아, 곰씨가 이런 것도 하는구나 하고 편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니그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엄지손가락과 나머지 손가락의 위치입니다. 위치가 정확할수록 편안하게 할 수가 있고요. 이건 잘 되시죠? 그리고 이 자세가 잡히면 점점 가운데 손가락을 중심으로 이렇게 똑같은 동작을 하게 됩니다. 훨씬 더 뭔가 떠 있어 보이죠? 이니그마를 하면서 좌우로 이동하는 것에 대해서 지난번에도 언급을 했는데 그냥 간단하게만 말하고 넘어가서 좀 아쉬웠을 것 같아요. 보시면 공이 한 번 이렇게 회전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 손가락의 길이만큼 이동하는 건데요. 이니그마를 하면서 스무스하게 움직이시는 것도 좋은데 이왕이면 한 번에 슥, 한 번에 슥 이렇게 이동하시는 것이 더 깔끔하고 절도가 있어 보이거든요. 이걸 하는 원리는 공이 한 바퀴 도는 시간 동안 이 시간 동안 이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간이 짧으면 조금 이동하고 길면 많이 이동할 수 있는 거죠. 한 번에. 하지만 이 손가락의 길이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손가락을 길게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한 번에 많이 이동하려면 공이 천천히 돌게 하고 대신 팔이 빨리 이동하는 겁니다. 보세요. 쓱, 쓱 이렇게. 물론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하나, 둘, <laughs> 하나, 둘 이렇게 가셔도 문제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때는 공을 이렇게 돌렸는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올 때는 반대로 돌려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을 것 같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돌리고 돌아올 때 이렇게 티가 나나요? 티가 안 납니다. <laughs> 공이 무늬가 없기 때문에 같은 방향으로 갔다가 또 같은 방향으로 돌려도 딱히 문제가 없으니까 이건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본인이 편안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검지손가락입니다. 보세요. 이니그마와 다른 것 같지만 동일한 기술입니다. 단지 회전의 방향이 수직일 뿐이에요. 그리고 보시면 이 엄지와 검지손가락이 버티고 있죠? 이 두 개의 압력과 그리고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작하실 때 공의 아래를 엄지가 받쳐주고 손바닥이 살짝 걸쳐줍니다. 이 상태에서 손은 내려갈 거고요. 엄지는 올라갑니다. 그럼 공은 앞으로 돌겠죠. 자, 슥 돌아갑니다. 이때 손바닥이 위를 받쳐주고 엄지가 들어옵니다. 바꿔주는 거죠. 공은 돌면서 바꿔주고 모이고 바꿔주고 모이고 바꿔주고 이렇게. 어렵지 않죠? 다시 한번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시는데 공이 떠 있는 것처럼 보이면 베스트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손가락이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하시다가 잘 되시면 반대로 갑니다. 반대로 간다는 것은 엄지가 아래로 가고 손바닥이 올라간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하나 둘. 뭐든지 반대로 하는 게 더 어렵습니다. 네, 어쩔 수 없어요. 네. 방금 배운 동작을 유지하면서 위로 또는 아래로 움직일 거예요. 보세요. 슥슥 올라간다거나 내려간다거나. 오히려 가만히 멈춰있게 하는 것보다 움직이는 게 더 쉬워요. 가만히 있는 것보다 움직이는 게 더 쉽습니다. 어렵지 않죠? 손바닥은 항상 앞을 가려준다는 느낌으로 펴주시면 되고요. 공이 올라왔을 때 이 검지가 중심을 잘 받쳐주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겠습니다. 우리가 3볼 저글링 기술을 할 때 기본 cascade에서 들어가는 것처럼 이것도 자연스럽게 연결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좌우 이니그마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위아래 이니그마로 바꿔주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거는 여러분이 하다 보면은 본능적으로 잘 할 거예요. 그래도 약간의 팁을 드리면, 자, 보세요. 손이 모였다가 벌어지죠. 모이고 벌어지고, 모였을 때 넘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또 앞뒤로 모였을 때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자세를 맺고 끊고를 깔끔하게만 해도 어정쩡해 보이지 않고 뭔가 더 있어 보입니다. 이제 앞선 동작들이 익숙해지셨다면 다양한 패턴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각형이에요. 일단은 좌우 이니그마만 활용해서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왔다가 돌려주고 왔다가 돌려주고 왔다가 돌려주고 왔다가 돌려서 돌아오면은 사각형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포인트가 있는데 손이 모였을 때 돌리는 것보다는 손이 벌려졌을 때 이렇게 쓱 돌려주는 것이 훨씬 더 절도가 있어 보입니다. 이거는 뭐 개인 취향이니까요. 여러분이 편한 자세로 하시면 되겠죠. 이번에는 좌우 이니그마와 위아래 이니그마를 둘 다 활용해 볼게요. 옆으로 갔다가 위로 올라가고 옆으로 가지고 내려가고 옆으로 와주면은 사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아까 했던 방식이 조금 절도가 있었다면 지금 방식은 공이 떠있는 느낌이 강하죠. 네, 둘 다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계단처럼 움직여 보겠습니다. 옆으로, 위로, 옆으로, 위로, 옆으로, 위로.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삼각형입니다. 이쪽에서 쓱 오면서 밑변을 그리시고 팔을 돌려서 대각선 위로 올라갔다가 돌려서 대각선 아래로 내려가시면 삼각형이 완성됩니다. 자, 이렇게 이니그마를 좌우, 위, 아래로 움직이면서 다양한 패턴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지만 여러분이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훨씬 더 풍부해지겠죠. 그런데 이게 얼마나 신기한지 별로 느껴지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영상을 찍어서 직접 확인해 보면은 와, 저걸 내가 하고 있어? 이렇게 신기해 할 수 있으니까 도전해보세요. 오늘 함께 배워볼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직 컨택트 저글링을 시작하지 않은 대원들 중에서 관심이 생긴 대원들은 집안에 이렇게 무늬가 없는 공을 찾아보세요. 공을 찾아서 가볍게 따라해보다가 정말 재미있으면 컨택트저글링 공을 사서 함께 이 멋진 취미를 즐겨보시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취미탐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즐거운 탐험으로 같이 놀겠습니다. 또 볼게요. 빠이빠이.